스테이블 코인은 이름 그대로 안정적인 가치를 유지하도록 설계된 암호화폐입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처럼 가격 변동성이 큰 일반 암호화폐와 달리 스테이블 코인은 주로 미국 달러 같은 법정화폐나 금 같은 실물 자산의 가치에 일 대일로 연동되어 가격 변동성을 최소화합니다. 이러한 안정성 덕분에 암호화폐 시장 내에서 거래의 기준 통화 역할을 하거나 국경 없는 송금, 디파이 서비스 이용 가능하고 심지어 실생활 결제 수단으로도 활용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자, 조금 더 알아볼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시대의 금융거래의 효율성과 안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떤 중요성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첫째, 법정화폐에 연동되어 가격 급등락 위험을 줄여줍니다. 이는 투자나 결제 시 예측 가능성을 높여주죠. 둘째, 암호화폐 간의 교환을 용이하게 하며 빠르고 저렴한 국제 송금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국경 간 거래에서 기존 금융 시스템의 높은 수수료와 긴 처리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셋째, 탈중앙화 금융 서비스에서 유동성 공급, 대출, 예금 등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됩니다. 안정적인 가치 덕분에 디파이 프로토콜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넷째, 암호화폐 시장과 전통 금융 시스템을 잇는 가교 역할을 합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이나 일반 기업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진입하는 데 있어 진입 장벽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그럼 스테이블 코인의 선구자인 미국은 어떤 기업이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알아볼까요? 미국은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들이 활동하는 핵심 무대이며 이들 기업의 움직임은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방향을 결정하는 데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서클입니다. 서클은 유에스디씨를 발행하고 운영하는 회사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유에스디씨는 시가총액 기준으로 테더의 유에스디티 다음으로 큰 스테이블 코인이죠. 서클은 투명한 준비금 운영과 엄격한 규제 준수를 강조하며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높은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매달 준비금 보고서를 발행하고 외부 회계 감사를 받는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서클은 유에스디씨를 통해 기업들이 국경을 넘어 빠르게 송금하고 결제할 수 있도록 지원하며 전통 금융 시스템에 유에스디씨를 통합하려는 노력을 꾸준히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뉴욕 증시 상장을 하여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의 가치를 제도권 시장에서 인정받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둘째, 테더입니다. 발행코인으로 유에스디티입니다. 유에스디티는 압도적인 시가총액으로 글로벌 스테이블 코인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주로 암호화폐 거래소 간의 빠른 자금 이동 및 유동성 공급에 활용됩니다. 비트코인 옴니, 리퀴드, 이더리움 이알씨 이십, 트론, 티알씨 이십, 솔라나 등 매우 다양한 블록체인 네트워크에서 유에스디티를 발행하여 사용자들의 접근성을 높이고 있죠. 과거 준비금의 불투명성으로 여러 논란에 휩싸였으나 최근에는 외부 회계법인의 감사를 받고 준비금 내역을 공개하는 등 투명성 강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로 미국 국채 등 현금성 자산의 비중을 늘리는 추세입니다. 셋째, 페이팔입니다. 발행코인으로 페이팔 유에스디가 있습니다. 글로벌 결제 기업 페이팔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페이팔 유에스디를 출시하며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는 전통 금융 거대 기업이 직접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진출했다는 점에서 상징적인 의미를 가집니다. 페이팔 유에스디는 페이팔 앱 및 벤모 사용자들에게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결제 및 송금 편의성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페이팔 유에스디는 뉴욕 금융감독청의 규제를 받는 블록체인 인프라 기업 팍소스가 발행 및 관리하며 팍소스는 피와이유에스디의 준비금을 백 퍼센트 현금, 현금 등가물 및 미국 국채로 보유합니다. 넷째, 리플 랩스입니다. 주요 스테이블 코인으로 리플 유에스디 발행하고 있습니다. 리플은 오랫동안 엑스알피를 활용한 국제 송금 솔루션으로 유명했습니다. 최근에는 엑스알피 레저에 기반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리플 유에스디를 출시할 계획을 발표하며 송금 및 결제 솔루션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리플 유에스디는 주로 기관 투자자와 기업, 고객을 대상으로 대규모 거래 및 유동성 공급에 활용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리플은 규제 준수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리플 유에스디 역시 투명하고 규제 친화적인 방식으로 운영될 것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 주요 기업들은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결제 효율성을 높이고 글로벌 송금 시장을 혁신하며 궁극적으로는 디지털 경제에서 달러의 역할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스테이블 코인이 더 이상 암호화폐 시장의 틈새 상품이 아니라 주류 금융 시스템의 중요한 구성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특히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이 활성화될 경우 세계의 통화 주권이 크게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잠식당할 수 있습니다. 한국도 빨리 이러한 미국의 이러한 움직임에 대응하기 위해서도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서둘러야 하고 관련 생태계를 준비를 서둘러야 합니다. 이번 새 정부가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군요. 우리도 원화 주권을 위한 한국형 스테이블 코인 화이팅입니다.